표재성 피부 곰팡이증에 대한 자연 치유법. 천연 성분으로 표재성 피부 곰팡이증으로 인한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 효과적이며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는 재료들이다. 표재성 피부 곰팡이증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진균성 피부 감염이다. 우리 몸 어디에나 생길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두피, 생식기, 손톱, 특히 발톱에 많이 생긴다. 오늘 이 글에서는 표재성 피부 곰팡이증 자연치유법 7가지를 소개한다. 제일 눈길이 가는 방법을 따라하거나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자. 표재성 피부 곰팡이증 치유에 도움되는 재료 1. Tea tree essential oil. Tea tree essential oil은 표재성 피부 곰팡이증을 치료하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재료이다. 여드름이나 비듬, 칸디다증 또는 방광염 자연치유법에도 빠지지 않는 성분이다. 이 오일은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민감한 부위나 점막에는 바르지 않아야 한다. 향진균 효과가 있는 코코넛 오일과 섞어 사용해도 된다. 2. 오레가노 에센셜 오일. 이 오일은 오레가노 식물에서 추출한 오일이다. 항생 및 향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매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다. 먹어도 되는 오일의 경우 먹는 것도 효과적이다. Tea tree essential oil과 섞어 사용하거나 마신다. 다른 오일이나 꿀 1 작은 술에 오레가노 에센셜 오일을 몇 방울 섞어 하루에 3번 먹는다. 3. 생강. 생강은 여러 가지 질환에 자연치유법으로 사용되는 재료이다. 부작용이 없으며 특정 유형의 박테리아와 균을 제거하는 데 도움된다. 생강 에센셜 오일을 바르거나 생강 우린물로 목욕을 한다. 이 방법은 손발 곰팡이 감염에 효과적인 방법이다. 아니면 생강즙을 발라도 된다. 4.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도 감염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데 효과적인 천연 항생제 중 하나이다. 이 성분은 원래 벌이 꿀벌집을 살균할 때 사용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진균류를 사멸시킨다. 프로폴리스는 복용해도 되고 발라도 된다. 다음의 사용법을 참고해보자. 국부적 사용. 감염된 부위에 바른다. 알코올이 함유되지 않은 프로폴리스를 사용하도록 한다. 복용. 표재성 피부 곰팡이증이 사라질 때까지 3시간에 한 번씩 5방울 복용한다. 예방 목적으로 복용할 때에는 매일 공복 상태에서 5방울을 복용한다.
시나몬은 우리가 비상약으로 늘 구비해두어야 하는 재료이다. 니아신, 티아민, 아스코르빈산이 함유되어 있어 살균 효과가 탁월하다. 생강처럼 시나몬 오일을 바르거나 시나몬 우린 물로 목욕한다. 생강과 같이 사용해도 효과가 좋다. 다만 약효가 있는 품종인 실론 시나몬을 사용해야 함을 꼭 기억하자. 6. 마늘. 마늘도 항생 및 항진균 효과가 뛰어난 식품이다. 그래서 표재성 진균에도 효과적이다. 피부에 발라도 되고 생것으로 먹어도 된다. 생마늘을 먹는 게 불편한 사람들은 캡슐을 구입해서 먹어도 된다. 7. 알로에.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알로에도 여러 가지로 건강 문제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 화장품 및 천연 제품에 넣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라는 장점도 있다. 또 알로에는 그 질감 때문에 피부에 바르기도 간편하다. 알로에에 다른 오일을 섞으면 피부에 잘 흡수되는 연고를 만들 수 있다.